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10일 일요일입니다. 자, 제가 지금 오후 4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 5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며칠 전에 물을 이렇게 흠뻑 준 텃밭에 상자 틀밭, 그 다음에 상토로 이루어진 상토 틀밭, 지금 이렇게 모습이 딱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어우, 새싹이 많이 잘 올라왔네요. 그죠? 자, 지금 또 한번 물을 줘볼까 하는데, 네, 일단 물을 주기 위해서 비닐을 다 벗겼습니다. 네, 날씨가 아주 좋아가지고 요즘에 상차들이 날씨가 좋으면 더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제일 늦게 올라온 얘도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자, 한번 물을 물조리로 한번 쭉 뿌려 보겠습니다. 자, 잘 자라거라 얘들아. 물 잘 먹고, 쭉쭉 자라라. 제가 내일 모레 대장 그 검사가 있어가지고 지금 계속 3일째 식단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먹고 싶은 걸 못 먹으니까 아주 힘이 안 나는데, <laughs> 그래도 이제 오늘 저녁 잘 참고 내일 하루 종일 세 끼를 흰 죽만 먹어야 돼요. 아휴, 참 안 받을 수도 없고. 네, 아유, 저 쥐가 저기 또 팠네요, 저기. 아, 이 쥐들이었구나. 야, 이 쥐들이 이거 뭐 와서 먹을 게 없는데, 이거 쥐들이 쥐구멍이 여기저기 있네요, 몇 군데. 에이, 참 자식들 여기 와가지고 뭐 하려고. 응? 먹을 것도 없는데 풀떼기도 못 먹는 애들이. 아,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쥐들이 왜 있냐? 닭도 없는데. 그 거름장 때문에 있는 것 같아요. 거름장. 거름장을 보면은 그 다양한 또 과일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그 냄새가 있잖아요. 그거 또 약간의 그 동물성 단백질도 있어가지고 그런지 그것도 쥐들이 이게 파헤친 것 같아요. 상토다 보니까 이게 또 쥐들이 또 좋아할 수 있는 흙인 것 같아. 이게 부드럽고 따뜻할 수 있잖아요. 가볍고. 그러니까 뭐 놀이동산처럼 뭐 쥐들의 놀이공원이 된 거죠. 뭐.
쥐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laughs> 있나? 햄스터는 몰라도, 저도 햄스터를 한번 키워봤는데, 아우, 걔도 쥐는 쥐예요. 도망갔어요, 결국은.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지만. 네. 자, 이게 상추에 물을 주는데 쥐 얘기를 하니까 안 되겠어. <laughs> 자, 벌써 물 한 통 다 줬습니다. 자, 또 다시 또 한 통 더. <clears throat> 이게 날씨도 좋고 할 때 물 또 흠뻑 주면은 또 쑥 자라죠. 이렇게 아주 푹 자랍니다. 푹 자라. 자, 사람이 먹는 걸 잘 못 먹으면은 참 그것도 고통이에요. 군대 있을 때 행군할 때 콜라하고 얼마나 아시죠? 그 간절함. <laughs> 그 진짜 콜라하고 그게 얼마나 땡기던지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막 음식을 다양하게 먹고 싶은데 그냥 다양하게 먹지 못하는 이 <laughs> 뭐 하루 참으면 되긴 하지만 참 이것도 고통은 고통입니다. 자, 어우, 이쪽은 상추가 진짜 근데 좀 있으면 손바닥만 해져가지고 따먹어도 될 것 같아요, 저기는. 네, 어쨌든 이렇게 어우, 텃밭에다가 제가 이 푸르른 이 한겨울에 12월 10일인데 지금, 예? 조만간 크리스마스다고 이렇게 키울 수 있다라는 것이 아우, 또 재밌잖아요. 이게 바깥에는 다 그냥 이제는 시들시들해서 다 끝났는데 이 하우스 안에서는 다시 또 뭔가 시작이 되는 이 생명의 어떤 그런 뭐랄까 새로움? 네, 여기만 오면 새로워요. 느낌이 봄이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네, 어쨌든 아주 좋습니다. 여기 들어오면 또 이게 날씨가 따뜻할 때 들어오면은 하우스 냄새가 있어요. 그 약간의 그 수증기 냄새도 있고, 아시죠? 맡아보신 분들은 그 냄새가 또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이게 새싹이 이게 상추인데 좀 특이하게 생겼네. 아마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정상적인 기온에 자라지 않고 아주 추울 때 한번 이게 상추들이 올라온 거라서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좀 건강 상태에 좀 뭔가 이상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들은 제가 바깥에서 이중 그 하우스를 해가지고 활대로 해서 확실히 이중으로 하면은 빨리 이게 온도를 확실하게 가둬놓는 그 성질이 있어가지고 식물도 빨리 잘 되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은 게 아니고 그래요. <laughs> 네. 자, 이제 한번 덮어 보겠습니다. 자, 다 이제 비닐을 다시 덮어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 어렵지 않게 간단하게, 내일도 기온이 뭐 아주 춥지가 않아서 이렇게 이불은 안 덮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빗물 농법으로 짓는 겨울 상추. 활대를 이용해서 상자 틀밭과 또 그 다음에 틀밭을 이용해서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자, 저도 이제 당근마켓을 아주 잘 이용하는 편인데, 당근마켓에 이제 물건들을 사오실 때는 진짜 이게 신중한 게 뭐냐면은, 다시 또 재당근 한다고 하잖아요. 재당근이 될 것인가 못 될 것인가, 이게 또 중요합니다. 네, 왜 중요하냐? 사람이 또 이렇게 갖고 있다 보면 또 짐이 될 때가 있거든요. 또 싫증 날 때도 있고, 그럼 물건을 빼가지고 뭐 팔든지 다시 뭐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러기가 어려운 것들이 있어요. 달래가 좀 나오는 것 같은가요? 네, 달래가 좀 되는 것 같죠? 자, 난로나 이런 거는 뭐 아무리 많이 주워도 금방 내놓으면 금방 나가요. 진짜 겁나게 빨리 나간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인기가 많습니다. 근데 뭐 이제 이런 가구 중에서도 땔감이 될 만한 게 있고, 저는 이거 여기 바닥에다 깔았던 게 요건데, 이걸 누가 버려가지고 제가 주워 온 거예요. 길 가다가. 저는 약간 고물상, <laughs> 원래 고물상을 해도 잘할 것 같아. 자원 같은 거. 근데 안 하길 잘했지. 저가 했으면 저도 <laughs> 인생 피곤해졌을 것 같아요. 하여간 어쨌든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자기가 물건을 주워 올 때는, 또 갖고 오거나 사올 때는 그런 것들을 많이 염두를 해두고 가져오셔야 합니다. 저기 의자, 이게 의자 뚜껑이 이제 참 애물단지였는데, 아유, 갖고 있다가 언젠가 쓰긴 쓰는데, 또 이제 갖고 있는 것 자체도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언젠가는 또 이게 삭아요. 햇빛에 삭든지 뭐에 삭든지 물건이 원형이 보존이 안 되기 때문에 오래 갖고 있을수록 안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경운기 같은 거 저도 이거 샀는데 10만원 주고, 생각보다 이게 유선인데 <clears throat> 저희 밭은 아시겠지만 다 틀밭이에요. 갈 데가 없어. 저거 있어도 그렇게 유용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거를 다시 또 내놔야 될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텃밭을 꾸미는 건 너무 재밌고 좋은데, 특히 이제 어저께 같은 경우는 고무다라가 누가 버린 것도 많고, 저는 고무통 있는 거를 지금 잘 활용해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통에다 머루도 키우고 으름도 키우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다양하게 이용하고 있지만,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간 막 그냥 준다고 막 받아왔다가는 한번 많이 버려본 사람으로서 좀 잘 신중하게 생각하고 물건을 그렇게 가져오셔야 될 줄로 알고 있습니다. 네, 항상 물건에 대한 그런, 처리하는 어떤 그런 개념이 좀 필요한데 잘 생각을 하고 가져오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물이 이렇게 고였는데 고이게 되면 안 되니까 여기 구멍을 뚫어서 물이 좀 빠져나가게 좀 해봐야겠어요. 자, 이렇게 물이 뭐 이렇게 있으면은 나중에 써먹을 수도 있지만, 이 고여있는 물을 여기 체리나무한테 한번 줘보겠습니다. 네, 전 요런 거는 알뜰하게 또 그냥 안 버리고 다, 이용할 수 있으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이구 아까워라. 아깝다 아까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안돼. 네, 이렇게 잠깐이라도 이렇게 물이 있으면은 또 영향이 가니까. 네. 자, 여기 틀밭에다가도 나중에 봄 되면은 또 나무가 <laughs> 안 심는다며. <laughs> 네, 공간이 보이는데 어떻게 그냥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또 <clears throat> 봄 되면 또 막 마음이 또 설레잖아요. 또 여기저기 또 이제 나무 시장도 개장하고 하니까 그때 대봐서 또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장담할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지저분한 거를 또 못 봐주는 성격인데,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네, 일단은 일을 나중에 하는 걸로. <laughs> 자, 앵두나무. 자, 앵두나무에 물을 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줘가지고, 자, 겨울철에도 이렇게 또 물이 있으면은, 예, 작물한테도 또 필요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내년이 아주 기대가 되는 우리 아주 소박한 텃밭입니다. 여기저기 심어놓은 유실수들이 지금 아주 겨울철이지만 잘 자라고 있어요. 네. 자, 오늘은 이 양배추를 꼭 뜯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양배추가, 어우. 자, 양배추를 칼로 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배추가 몇 개 있고 배추가 있어요. 아휴, 이거 뭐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그래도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laughs> 다 완전히 뭐, 와우, 뭐 그냥 저기 뭐야, 애벌레들 그냥 밥 주듯이 그냥 거의 뭐 애벌레한테 다 뺏겼다고 봐도 되죠. 자, 이게 진짜 얼마나 좋은 거예요, 사람한테. 이게 위에 좋다면서 위에 좋다고 합니다. 위. 자, 하나 수확했고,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자, 두 번째 거는 한 주먹이네, 한 주먹. 야, 이거를 이제야 수확을 하니, 이걸. 자, 얘는 아예 끝났고, 얘는 포기. 자, 얘도, 오, 얘도 있네요. <laughs> 진짜 무슨 뭐 감자도 아니고. 자, 양배추 3개인데 상태가 어떨란가 모르겠습니다. 자, 네 번째 양배추. 이게 뭐 다 벌레가 갉아먹어가지고 제가 먹을 건 얼마 없어요. 근데 이게 요즘에 바빠가지고 수확을 안 했는데 냄새는 좋네요. 이거 다 썩었어. 이거 발려 먹으면 먹을 수 있겠죠? 자, 4개째입니다. 4개. 4개네요. 4개로 끝. 양배추는 4개로 끝이고. 자, 이번엔 배추. 어우, 배추는 뭐 <laughs> 얘는 뭐 먹을 게 있나? 자, 얘도 한번.
봄동의 개념으로 <laughs> 자, 요만큼 건졌습니다. <laughs> 요거라도 먹자. 그냥 배추쌈 싸먹는 거죠 뭐. 안에 요런 건 먹을 수 있겠네. 진짜 최소한으로 건졌습니다. 그래도 뭐 겨울에 기대 안 했는데 이 정도면 뭐 나쁜 성적은 아닌데 뭐. 에이, 뭐 이런 것도 솔직히 발려 먹으면 발려서 먹죠. 못 먹을 게 없어요 사실은. 예? 먹으면 다 먹어요. 괜히 좋은 것만 찾으니까 그렇지. 자, 이제 요놈은 좀 크네. 좀 허리를 잘랐다. 이야, 씨. 야, 아휴, 이거는 알배기, 알배추네, 알배추. 내일 모레 저기 뭐야, 건강검진 끝나면은 보쌈을 해먹던 거리. 어휴, 이거 좋은데. 자, 어쨌든 제가 배추국을 되게 좋아하는데 선지국, 선지 집어넣고 먹는 거 있잖아요. 엄청 좋아하는데, 와, 이것도 뭐 그 큰 <laughs> 거를 다 발려내니까 요만큼 남았네. <laughs> 자, 이게 이렇습니다. 자, 그래. 자, 요건 좀 좋아 보이는데, 아이고, 잘못 잘랐다. 위에를 잘랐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수확 완료. 나머지 것들은 뭐 그냥 냅두고 봄에 봄동으로 잘라 먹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우, 질겨. 자, 어쨌든 양배추와 배추를 이만큼 수확을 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수확 모드로. 네. 자, 다 수확을 했기 때문에 뿌리째 캐가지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몇 가지만 남겨두고, 자, 이렇게 삼지창으로 그냥, 자, 여기는 이제 딸기밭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퇴출이야, 퇴출. 그래, 너도 가자. 그냥 뭘 봄동으로 먹냐, 자연으로 가거라.
자, 이것도 잘 캐지네 아주. 자, 여기도. 자, 이제 배추를 이렇게 말렸다가 나중에 이제 정리를 해야죠. 어우, 양배추 뿌리 보세요, 뿌리. 어우, 이러니까 실하지. 어우, 배추가, 양배추가 좋은 이유가 뿌리 보세요, 뿌리. 네, 뿌리가 아주 콜라비 같이 생겨가지고, 콜라비는 뿌리를 먹는 거죠, 뿌리. 네. 자, 겨울에 이것도 상추인데 원래 요거를 실내에다가 심으면은 저것도 나긴 날 것 같은데. 네, 실내 텃밭에다 심으면은 이게 적겨자거든요. 적겨자도 나긴 날 거예요 아마. 근데 안 하겠습니다. 왜 안 하냐? 귀찮습니다. <laughs> 상추 욕심 너무 많이, 이제 상추 욕심은 그만. 자, <clears throat> 어쨌든 이렇게 다 뜯어가지고 토끼가 있었으면 토끼 주면 딱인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갈퀴를 좀 깨끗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또. <clears throat> 자, 배추를 정리하다가 이런 적겨자 이게 모양이 조금 푸릇푸릇한 것 같아서 한번 하우스 안으로 한번 옮겨볼까 합니다. 네. 옮겼을 때 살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번 이렇게 떡잎들도 있는데 또 이렇게 새롭게 올라온 잎들은 또 이렇게, 예? 튼튼하게 이렇게 모양이 있어요. 그럼 살지 않을까 이 생각이 또 들어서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이런 건 못 참죠. 자, 한번 몇 개는 안 되는데 한번 데리고 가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달래 옆에 가지고 달래 옆으로 적겨자 5개, 네, 한번 옮겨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옆으로 달래 옆으로 자리가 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적겨자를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뭐 잘 자라면 재밌는 거고 안 자라도 뭐. 네. 아, 쥐들이 굴을, 하마스 같은 놈들, 에? 땅굴을 얼마나 잘 파는지. 이게 겉에는 저건데 이게 쥐들이 막 두더지, 쥐겠죠, 쥐. 두더지일 리는 없을 것 같고, 이게 파고 다녀가지고 이 호미질하면 이 공간이 막 이게 뭐야, 구멍이 막 있는 듯한 느낌이 막 있어요. 네. 갑자기 하마스 얘기를. 자, 여기다가 좀 좁게 해가지고 이제 이 정도 됐으니까 여기를 활대로 해서 터널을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터널을 활대를 5개를 꽂아 가지고 달래하고 겨자 상추를 재활용이라고 그래야죠. 재활용. 밖에 있던 거를 안으로 들여왔습니다. 자, 이것들도 뭐 잘 자랄지 안 될지 저도 모르겠지만 뭐 생명력이 워낙 끈질기니까 우리가 아는 것 이상으로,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덮어주게 되면, 네, 간단하게 끝. 네, 신발로 눌러주고, 네, 뭐 되는 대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한 또 작은 하우스를 또 완성했습니다. 자, 원래 여기서 두 겹을 씌웠던 그 비닐 하나를, 이게 비닐로가 이렇게 귀해요. 사실 이렇게 큰 비닐로는 있는데, 이걸 또 조각조각 잘라서 쓰려고 하면은 그 큰 비닐을 이제 또 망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어쨌든 비닐 쪼가리 하나도 텃밭에는 저는 귀한 그 뭐라 해야 되나, 이게 도구이고 자산입니다. <laughs> 네, 쉽게 버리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녁 시간에 잠깐 와서 또 긴 시간 배추들도 따고, 또 배추밭에 있는 상추도 옮겨보고, 상추밭에 물도 주고 아주 일을 좀 했네요. 네. 자, 이제 뭐 12월 달이지만 날씨가 계속적으로 <clears throat> 기온이 높음으로 인해서 아주 작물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어떤 네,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따뜻해가지고 그냥 뿌리를 더 날고 내고 광합성을 활발히 할 수 있는 시간으로 지금 이제 요즘 계절과 날씨가 그렇습니다. 이번 한 주 내내 보니까는 뭐 영하 내려가 봐야 영하 3도, 네, 낮 기온은 뭐 영상 한 10도 그렇게 안팎을 웃도는 기온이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래서 이제 뭐 아주 적긴 것 같아요, 지금. 이러다가 또 한겨울 되면 엄청 추워지겠죠. 네, 그때 가서 또 난로 생각이 또 간절해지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계절의 묘미를 다 볼 수 있는 우리 텃밭의 이 즐거움, 네, 저와 같이 끝까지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왠지 멘트가 멋있게 마무리가 됐는데. <laughs> 자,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 또 아우, 밥을 안 먹으니까 졸려요, 하루 종일. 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